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매각불허가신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경매도 한 이십오 년 이상 하고요. 여러가지 그 경매 관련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, 그 최근에도 매각불허가신청, 매각허가결정취소신청 많이 성공했습니다. 정말 그 손님들 수억씩 그 날릴 위기에 있었는데 여러가지 사유를 잘 그 포섭해 가지고 잘 해결했습니다. 보통 경매 같은 경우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대출이 안 돼 가지고 여러 가지 사유를 찾아내기는 하는데, 그 일본처럼 아직 우리나라 판례도 많이 없고 여러 가지 법원마다 사건이 다르기 때문에 정말 얼마나 그 사안을 포섭을 잘하고 잘 집요하게 이제 법원도 서류로서 말로서 잘 설득하고 여러 가지 중요합니다. 특히 매각 불허가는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에 일곱 가지가 있는데 그 사유를 잘 포섭해야 돼요. 이, 이,